네, 안녕하세요. 정조커입니다. 이번에 뽑은 요르문간드 써가지고 한번 마수전, 노루 마수전 돌아볼게요. 아티팩트는 마수전 아티팩트, 단일 공격 피해 20% 증가. 지금 구성한 캐릭터들이 다 단일기밖에 없어가지고 이 아티팩트랑 잘 맞을 것 같고, 그 다음에 코젤하고 녹메라 개성 써가지고 같이 시너지 모능 올려주면서 기본 공방생도 더 높여줄 수 있게끔 그렇게 해가지고 가볼까 해요. 그 다음에 이 요르문간드한테 1스에 1스 2성부터 전체 이제 공격에 비례해가지고 아군 회복이 있어가지고 피관리도 그렇게 어렵지 않을 것 같아요. 장비는 지금 저는 이제 요르문간드는 사실 맹철 주고 싶은데 생철 줬어요. 왜냐면 지금 요새 개투작 열심히 하고 있어가지고 생철 가긴 하고, 인연은 타르밀, 다음에 더원은 맹철, 인연 사리엘, 다음에 생흡, 녹메라는 생흡 그대로 지난번에 했던 세팅, 그리고 코젤, 맹철. 인연은 타르는 그냥 생철, 사리엘 맹철, 다음에 코스카 생철, 다음에 코멜리? <laughs> 코인멜리 맹철, 이렇게 해서 가볼게요. 어떨까? 딜이 가늠이 안 돼가지고, 그 다음에 부활 패시브나 필각 패시브 나와도 그냥 한번 진행을 해볼게요. 쉴드도 있고 하니까 쉴드랑 버프 해제 잘 챙겨가거나 잘 나오거나 하면은 크게 무리 없이 되지 않을까 싶은데, 약한 것부터 3개 던지고 더원 거 한번 던져보자. 8만? 이게 9만이 나오네. 아, 살짝 아깝다. 오, 원킬이 안 나네. 그래도 카드가 잘 나왔어. <laughs> 요거는 요걸로 피업하고 더원 궁 채워서 넘어가도 되겠는데? 그 다음에 요거 버리고. 원래 1층에 2패가 신호등 먼저 돌리고 버프를 받고 궁을 써야지 딱 깔끔하게 끝나는데, 이번에 한번 반대로 써볼게요. 궁부터 먼저 써볼게요. 파, 빨, 초, 파. 약하네.
역시 <laughs> 지켜서 쓸걸 그냥. 이것만 해도 죽을 것 같은데? 아이고 씨. 아이고 카드 아까워. 패시브가 자식 적군에게 받는 피해 30% 감소. 요게 또 풀필일 경우에는 아군 주피증 42% 증가가 있어가지고 뭐 쓰고,
死をもって償え。背信者には死を。我をたたえ。
덩카드 나왔다. 다음 턴에 깔끔하게 끝낼 수 있겠는데?
我をたたえ。
3명 궁 쓰면 끝나겠는데? <laughs> 근데 피흡 좀 하자. 초록색. 지금 어차피 다른 애들은 거의 풀피니까. 이로.
ふざけんな。
오케이. 1페는 쉽게 끝났고. 아, 1페 1층.
여기는 하던 대로 더원궁을 좀 만들어 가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피통이 메라가 더 적은데 얘를 자꾸 때리네요. 어차피 여기는 신호등을 돌릴 필요가 없잖아. 그러면은 카드가 여유가 있는, 또 이렇게 하면은 별로 여유가 <laughs> 아니다. 이렇게 그냥 하자. 근데 마무리가 안 되겠다. 별로 안 아프니까. 버프 해제할 필요 없을 것 같아. 그냥 이걸로 잡으면 될 것 같아. 뭐 이렇게 방어, 필살기로 인해 피해를 받고 사망하지 않으면 <laughs> 방어 관련 30% 증가. 너무 단단해지는데? 파랑, 빨강, 초록. 어? 나 뭐 한 거지? <laughs> 잠깐만. 돌려보기를 못하지. 이거 빙결 걸려야 될 텐데.
이거 때려가지고 빙결 걸리지 뭐.
死をもって償え。背信者には死を。
아마 한 방에 죽을 것 같은데? 파랑, 빨강. 아, 이거, 아, 한 방에 죽을 것 같아요. 이건 무빙 치자. 여기서 더원궁을 채워가는 게 좋을 것 같고. 안 죽겠지? 뭐 그래도 다음 턴에 쓰는 걸로 하고.
確実に終わらせてやるよ。
예. 아, 필각 나왔어.
빨간, 초록, 파랑. 이러면은 젤드가 패가 안 들어오면 좀 난감해지네. 쉴드 쓰자. 쉴드 먼저 쓰고 할 걸 그랬나 보다. 아, 이게, 아, 어차피. <laughs> 젤드 패 나왔네. 아직도 근데 하면서도 맨날 신호등이 되게 조심스러워. 그래도 2층까지는 무난하게 넘어갔네요. 여기 3층에서는 우선 필각 개성 가지고 와가지고 필각 패시브를 가져와가지고 궁 채워서 넘어가고 뭐 그런 거는 좀 힘들 것 같고, 그냥 두들겨 패야 될 것 같아요. 근데 4패에서 질질 끌릴 경우 생각해가지고 쉴드랑 버프 해제 같은 카드는 조금 되도록 아껴서 쓰는 걸로 킵해서 가져가는 식으로. 근데 이게 또 3패에서 스킬 삭제를 해가지고 우선 해봅시다. 쉴드는 우선 한번 하나 쓰고 모능 올려가지고 배빵 한 대 때리고. 딜 잘 들어가네.
아, 공불. 아, 이거 젤드 카드를 아껴놔야 돼가지고. 버프 해제 냅두고. 아, 그러면 이렇게 하지 말고 그냥 두 개만 쓰자.
ふざけんな。
어차피 다음 턴 넘어가면 필각 당하니까 여기서 주피증 올려놓고 가면 될 것 같아요. 이번에 정오 타이밍이고, 아, 이거 쓰고 쓰자. 이거 쓰고. 아, 이러면 죽나? <laughs> 아씨. 아, 젤드 거를, 잠깐만. 젤드 거를. 그래. 우선 이렇게 갑시다. 주피증 올려서 넘어가가지고, 아, 근데 카드가 이게 버프 해제 하필, 파랑. 잠깐만. 파랑, 빨강.
失礼。配信者には死を。
確実に終わらせてやるよ。
딜 잘 나오네.
我をたたえ。
버프 해제 다, 카드는 잘 나왔네. 이것도 궁 못 쓰고 그냥 넘어가는 거 아니야, 근데. 회복은 해야겠다. 근데 이거 젤드가 잡을 것 같은데.
우선 넘어갑시다.
死をもって償え。
아, 아니다. 안 잡았다.
ふざけんな。
어, 아! 아, 이게 안 죽네.
失
아, 누굴 걸 삭제하려나, 얘가. 참. 아, 메라네. 쉴드 빠지네. Not bad. 아, 씨. 젤드 카드가 너무 없다. 아, 피읍부터 하자. 혹시 모르니까 한 방에 죽을 수도 있으니까. 이렇게. 아, 젤드 거. 빨강, 초록.
이렇게 할 거면은 잠깐만. <clears throat>
確実に終わらせてやるよ。
그래, 젤드카드 나왔네. 다행히. 될까? 파랑, 빨강, 피읍? 이러면 초록 카드만 너무 <laughs> 그래도 이렇게 줄여놓는 게 낫겠지?
失礼。
오, 딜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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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아, 내 실수. 또, 아, 이거 부식 생각하고 그냥 해야 되나, 그러면은? 근데 이거, 잠깐만. <laughs> 아씨. 아니, 이게, 피가 은근히 많이 깔릴 것 같은데? 저거 버프 해제. 이거 싸. 버프 해제, 빨강, 초록, 파랑.
死をもって償え。
와!
失礼。
오! 뭐야, 이게 잡혔어. <laughs>